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얀미소입니다. 오늘은 보라의 섬 퍼플섬을 가기 위해서 지금 천사대교, 저희가 천사대교거든요. 천사대교 아래에서 잠시 지금 쉬고 있는 거예요. 이따 또 뵐게요. 한번 걸어가 볼게요. 저희가 지금 이 천사대교를 건너왔거든요. 근데 7222m? 이렇게 7m가 넘다고 했는데 차 타고 오면서도 좀 길다고 느꼈거든요. 근데 여기서 보니까 정말 길어요. 지은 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. <laughs> 안녕하세요. 드디어 보라색이 온 세상에 있는 퍼플섬에 도착했어요. 매표소에 가기 위해서 보라색 양말 신었습니다. <laughs> 보라색 선글. <laughs> 여기 세 분 보세요. <laughs> 깔맞춤이에요. 티셔츠하고 스카프하고 세트로 맞췄는데 멀리서 오셨대요. <laughs> 아, 바닷바람. 퍼플교. 나 이 보라색이 너무 안 예쁜 색이라고 막 올려놨더라고. 근데 괜찮은데? 아, 폭신폭신해요. 뛰어봐. 다리 봐. <laughs> 다리 봐. 어? 예. 언니 집게가 하나뿐이 없어. 봤어? 집게가 얘는 원래 하나밖에 없는 게래. 자세히 봐봐요. 집게발이 하나밖에 없죠? 저 구멍 속에서 다 나왔어요. 근데 원래 얘는 집게가 하나밖에 없는 거래요. 아니 언니 양말이 있잖아. 다들 끼시니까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다 그냥 다 어울린다. 보라색이 믹스된 색이라서. 언니는 지금 그거에 너무 잘 어울린다. 야. 잘 됐네. 나 완전히 그거에다가 신었는데도 그래도 다들 보니까 <laughs> 괜찮네. 볼 게 너무 많은데. <laughs> 아, 너무 좋은데. <laughs> 아니 배추가 <laughs> 노란색으로 바뀌었다. <laughs> 왕대추다. 아, 배. 야, 낚싯배인가 봐.
아, 작진 않은데. 아, 향은 안 나네요. 향은 없어. 좀 봐. 꽃길을 지나봤습니다. 여기 화장실도 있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퍼플교가 있네요. 여기서 사진 한 판 찍고 갑니다. 아, 저는 개인적으로 예쁜데요? <laughs> 여기가? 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. 자, 이제 가요, 앞으로. <laughs> 짠, 다시. I purple you. 끝까지 함께 사랑하자. <laughs> 보라해. 내 인생은 무지개 매일매일 즐거운 일이 있어요. 보라색, 남색, 파랑, 초록, 노랑, 주황, 빨강. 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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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 <laughs> 아, 바닥 공기가 너무 시원하다. 아, 꽃밭이다. 나비 좀 봐봐. 아, 보라색이 묘하게 예쁘네. 신비롭다, 그죠? 아, 여기 퍼플교 가기 전에 꽃밭이 너무 지금 예쁘게 조성되어 있어서 구경하고 여기 잠깐 산속으로 가서 <laughs> 시원하게 식사하고 퍼플교는 그 다음에 건널게요. <laughs> 여기 너무 예쁜데요? 들어가 볼까요, 다시? 아, 위로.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예쁘다. 보라빛이 이렇게 왠지 좀 약간 지적이면서도 이렇게 신비로운 어떤 그런 느낌을 담고 있잖아요. 아, 그래서 조금 더 색다르고 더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와, 보라색 꽃에 흰나비가 너무 이렇게 배색이 너무 잘 이렇게 눈에 도드라지네요. 와, 나비. 야, 와, 아, 너무 예쁜데요? 와, 그대 모습은 <laughs> 보랏빛처럼. <laughs> 아, 좋다. 아, 예쁘다. 여기가 지금 물이 다 빠진 상태인데 물이 들어와도 좋을 것 같고 또 물이 빠져도 빠진 대로 이렇게 경치가 좋아요.
너무 좋은데요? 매번 높은 산만 오르다가 또 이렇게 살방살방 걸어도 좋습니다. 사막여우, 내가 사랑하는 어린 왕자. <laughs> 사막여우. 숭어라는 분도 있고. <laughs> 잉어 같은데?
아니다. 개상어.
게상어.
예.
어머, 이 진짜 보였다, 게상어. 오, 두 마리. 와, 커요, 엄청. 이야. 게상어래요.
게상어요?
네. 멋지다. 그치? 나도 이렇게 백발, 좀 머리 백발 되면 저렇게 해야지. <laughs> 아, 높은 산만 다니다가 이렇게 평지를 걸으니까 이렇게 편할 수가. <laughs> 아, 최고. <laughs> 여긴 흙탕물이 가라앉으니까 게상어가 잘 보인다. 너무 많아요. 이야, 너무 많은데? 이야. 여러분 행복하세요. 행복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. 너무 좋다, 그죠? 음악 들리고 맞지? 와. 아, 이렇게 잔잔한 물결과 이렇게 여유롭게 걸으니까 또 음악 소리가 이렇게 잔잔하게 들려오거든요. 아, 이 자체가 진짜 힐링되네요.
치열하게 이렇게 또 산을 오를 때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여유롭게 이제 걸으니까 조금 더 마음이 더 평화롭고 마음이 더 좀 고요한 것 같아요. 생각은 많이 할 수 없지만 왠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이 섬도 진짜 색다르고 너무 좋으네요. 날씨가 약간 습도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조금 불어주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여튼 여유를 즐기기엔 너무 좋은 섬인 것 같아요. 시끄럽지 않고 조용하니. 너무 좋다. 얼마나 예쁘다. 이야. 근데 보니까 흰나비가 너무 안녕! 양쪽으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한 두 곳 정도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너무 예쁩니다. 너무 좋다. 이제 가서 탕탕이를 좀 먹어봐야겠죠? 여기 손낙지로 유명하다던데. 탕탕이! <laughs> <laughs> 탕탕이, 탕탕이. <laughs> 신나게 춤추다가 이렇게 즐겁게 걷다 보니까 다 건넜어요. <laughs> 이제 조금만 있으면 3시 반에 버스가 온다고 그랬거든요. 30분 남았는데 마지막 탕탕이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탕탕이 먹으러 고고고! <laughs> 오늘 어떠셨어요? <laughs> 전 너무 좋았는데 조금 이따 차가 온다 그래서 이제 조금 화장실 갔다가 뒷정리하기 위해서 마무리할게요. 오늘 즐거운 여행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